문재인은 집권하자마자 보수인사 이명박 박근혜 정부 이백 명 집어넣었어요. 심지어 진해 대권 잠룡들마저 다 숙청을 시켰잖아. 이게 다 지금 앞으로 벌어질 플랜을 짜기 위해서 십 년 전부터 차곡차곡 돼 있었던 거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문재인이 가장 지금 위험한 인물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 크게 이 정국이 어떻게 돌아가냐. 내년 그 총선을 중대선거구제로 갖고 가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헌법을 개헌을 하지 않더라도 이원집정부제처럼 국가를 운영하려고 이 기득권 수박 세력이나 이 우리 보수 진영의 기득권들 이런 것들이 지금 물밑에서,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좌우가 싸우질 않잖아요. 그 이유가 그거예요. 지들끼리 그냥 개헌을 내각제를 한다 그러면 좌파 우파 국민들이 다 싫어하기 때문에 지들이 맞아 죽을까봐 김무성, 뭐 예를 들면 유승민, 또 노인네들 저기 박지원, 뭐 이재오, 여야 가리지 않고 이것들이 국민들 눈치 안 보고 영구적으로 나라를 해먹기 위해서 내각제 개헌이 아닌 내년 총선을 지금 소선거구제에서 중대선거구제로 바꿔가지고, 그래서 다당제 내가 된다 그랬죠. 다당제가 나온다니까요. 일단은 우리 여권을 갖다가 과반을 못 넘기는 그 제도를 만들어 놓는 거지. 그렇게 되면 연립정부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이제 대통령의 권력을 빼들어 갖고 내각 중심으로 가게 된다고. 그럼 이제 대통령의 권한을 총리가 갖고 오게 되고, 총리는 우리가 안 뽑잖아요. 우리는 이제 허수아비 대통령을 뽑게 되고, 앞으로 총리 중심제로 갔을 때 본인끼리 국회에서 박지원이 한번 해먹고, 김무성이 한번 해먹고, 이재오 영감 한번 해먹고, 이런 식으로 또 문재인도 한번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하려고 문재인이가 박 대통령 탄핵에 협조를 한 거고, 또 대통령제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김경수라든지 안희정이라든지 집권하자마자 그냥 지네 편 잠룡들을 싹 다 제거하지 않았습니까? 박원순, 뭐 임종석 동무, 조국, 이낙연, 뭐 김경수, 바둑이 김경수, 안희정. 왜 그랬겠어요? 역대 정치 역사를 한번 보시라고. 같은 편한테 정권을 물려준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김경수가 됐다? 그러면 문재인이가 집권을 끝나고 넘겨준다 하더라도 반드시 수사가 들어와요. 왜냐? 지 살려고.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거를 문재인이 알기 때문에 집권을 문재인은 하자마자 자기네 편 잠룡도 싹 죽이고 보수 인사 이백 명을 싹 다 감옥에 보낸 거예요. 그리고 지금 뒤에서 박지원을 시키고 이재오 시켜서 좌파 메이저 방송 나가고 젊은 사람들 현혹시키고, 중대선거구제. 예전에 전두환 정권 때 했었잖아요. 중선거구제 했었잖아. 그러니까 신민당 돌풍 뭐 이런 식으로 다당제를 만들어가지고 명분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뭐 이백 석 가져가고 심판하자? 이백 석을 어떻게 갖고 옵니까? 안 되지. 아, 지역구를 다섯 개, 네 개를 묶어가지고 막 일 등부터 오 등까지 그냥 다 배지를 달아줘 버리는데, 그러면 이 당 저 당에 다 나와서 하나씩 다 갖고 간단 말이야. 당 다 만들어갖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소선거구제니까 지역구당 한 명만 뽑잖아. 그러니까 한 표를 지던 백만 표를 지던 십만 표를 지던 어쨌든 한 표를 지더라도 일 등만 배지를 달게 돼 있다고. 그러면 가능하지. 이백 석 갖고 와서 저놈들을 국회에서 심판할 수 있다라는 거는. 근데 중대선거구제하고 대선거구제라면은 한 지역구당 일 등만 뽑아야 될 거를 딱 한 방에 묶어갖고 일 등부터 팔 등까지 배지를 달아주는 거야. 그러면 박지원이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목포나 저쪽 전라남도 지역에 일곱, 여덟 개를 묶어가지고 선거를 치르면 박지원이 팔 등 안에 못 들겠어요? 이재오 나가면 뭐 삼, 사 등 안에 못 들겠어? 또 나갈 만한데 공천만 나갈 텐데 일 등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해갖고 배지를 달고 내각 중심으로 권력을 뺏어갖고 지들끼리 대통령 권한을 총리로 갖고 와갖고 지들이 일본이나 영국 이런 데처럼 내각제 하는 데처럼 대통령 행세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대통령제로는 국회의원 달기도 힘들고 국민들이 일 등을 뽑아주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중앙일보 홍석현이라든지 문재인이라든지 이 좌좀들 세력들이라든지 이 기득권 세력들이 노인들이 영구적으로 국민 눈치 안 보고 헤쳐먹으려고 내각제가 아닌 맞아 죽으니까 선거구제를 바꿔갖고 중대선거구제로 바꿔갖고 연립정부를 만들어서 지들끼리 그냥 국민 독이 안 받고 자연스럽게 이원집정제처럼 갖고 가겠다는 거야. 대통령 선거하세요. 내각제 아니니까 하십시오. 실제 권력은 우리가 뽑은 대통령은 하나도 없어. 거적대기야 그냥. 그냥 외치만 하는 거야. 접대용. 왜 국빈들 오면은 술이나 먹어주고 일본의 왕처럼 국왕처럼. 그렇게 되면 이제 대한민국 대통령은 이름이 잊혀지는 거지. 일본의 국왕 이름을 웬만한 사람 몰라요. 총리 이름은 알잖아. 대통령 역할을 하니까. 영국의 총리 이름은 알아요. 국왕 이름 몰라요. 이제 프랑스도 대통령제가 됐지만 프랑스도 내각제 하다가 대통령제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런 짓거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박지원도 우리가 아니에요 그렇게 능글능글하게 하더라도 박지원이 왜 감옥 안 갑니까? 본인이 국정원장 했을 때 거짓말 쳤잖아. 증거인멸했잖아. 그 본인이 실토했어. 근데도 구속을 못 시키고 저렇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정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구속을 못 시켜. 정권 바뀌고 민주당 쪽에 가 있는 사람 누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 누굴 집어넣는데? 문재인은 집권하자마자 보수인사 이명박 박근혜 정부 이백 명 집어넣었어요. 심지어 진해 대권 잠룡들마저 다 숙청을 시켰잖아. 바둑이 김경수 뭐 아니죠. 뭡니까 그 여자 제이티비씨의 생방송에 불러다가 그냥 기다렸다는 듯이 빛의 속도로 몇 시간 만에 날려버리지 않았어요. 그걸 구속시켜버리고, 김경수 날려버리고, 임종석 날려버리고, 박원순 죽여버리고, 조국 죽여버리고. 이게 다 지금 앞으로 벌어질 플랜을 짜기 위해서 차곡차곡 돼 있었던 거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희생이 된 거다. 탄핵이라는 조작을 해서라도 박 대통령은 제거를 해야 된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내각제를 갈 수 있고, 내각제를 반대한다, 국민 여론이 안 좋다 그러면 지금처럼 선거구제를 바꿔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 중대선거구제 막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중대선거구제를 가면 내각제하고 똑같기 때문에 내각제 막는 거하고 똑같다. 근데 지금 한편으로 보면 우리가 똘똘 뭉쳐서 박근혜 대통령 쪽에 힘을 실어가지고 우리가 의석수를 많이 찾아오게 된다면 박 대통령의 신당이 나올 것이고, 어차피 다 만들어요. 금태섭도 만들고 뭐 유승민, 내가 그랬잖아, 다 만든다고. 나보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그러지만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내가 작년부터 얘기했잖아. 우리는 뭉쳐야 됩니다. 어디로 뭉칠 거예요? 뭉치고 싶은 데가 어디 있어요? 우리는 박 대통령으로 뭉쳐야지. 내가 봤을 때는 박 대통령이 세력이 없으니까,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그렇게 봉변을 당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박 대통령 행보를 보세요. 정치적 행보를 하고 계신 거고, 다시는 안 당하겠다라는 그런 멘탈을 갖고 계시는 분이에요. 아마 구월에 입장 나오는 거 한번 보십시오. 물론 내년 총선에 대한 얘기는 구월이니까 많이 남았잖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총선 얘기는 안 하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유영하 변호사에 대한 입장을 얘기하신다든지 그 정도 얘기할 것 같아요. 박근혜 대통령 측근 친인척분들, 또 플러스로 친동생이신 그 박지만 씨부터 하여튼 예전부터 이 유영하 변호사를 멀리 해야 된다라고 상당히 싫어한다고 전 들었거든요. 최근에 들은 것도 박근혜 대통령이 유영하에 대해서 입장을 잘 알고 계시니까 좀 기다려라, 입장 내겠다라고 한 게 내가 봤을 때 구월인 것 같아요.